잠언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잠언서 팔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잠언 팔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에 높은 곳과 사거리에 서며 성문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가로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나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아멘. 아, 여러분, 에, 고궁이나 박물관에 가보신 적이 있죠? 에, 그 입구에 가게 되면 관람 안내 해설이 적혀 있는 브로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에, 그것을 펼치게 되면 건물 조감도가 나오지요. 에, 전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또 어디에 무엇이 있으며 어디로 가야 하며 또 내가 서 있는 위치가 어디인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에, 그렇듯이 성경에도 각 곳마다 에, 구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알면 성경을 이해하는데 적지 않은 도움을 에, 얻게 되는데요. 어, 이런 내용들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사람들이 성경학자들이지요. 그런데 어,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성경학자들이 아, 구조를 파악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대표적인 성경이 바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잠언서입니다. 어, 왜냐하면 이 잠언은 고도로 문학적이고 비유적인 글쓰기가 주를 이루어오고 있고요. 또 잠언에서 취급하고 있는 주제들은 너무나 광범위하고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설명 없이 들으면 구조를 이해하기가 어렵고 또 여러분들이 그냥 읽는 것만으로는 잠언 전체가 말하려고 하는 어떤 전체적인 흐름과 앞뒤 문맥과의 상관성을 파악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보통 잠언서 그러면 좋은 지혜의 말씀이 있는 성경 정도로 알지, 어, 잠언서가 어떤 어, 논리성을 가지고 일관되게 가르치고 있는 진리의 그 내용과 구조를 에, 그냥 파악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행히 최근 들어서 성경신학 에, 분야에서 잠언 연구가 아주, 아주 활발하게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까닭에 본서의 흐름과 구조를 이해하는 데 상당히 유익한 정보들을 얻게 되는데, 우리가 잠언을 말할 때에 몇 가지 아주 약속되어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런 약속된 일종의 공리와 같은 그런 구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잠언서 일 장에서 구 장까지는 하나의 전체 내용으로 보는 것입니다. 잠언 전체 내용에서도 일 장에서 구 장까지는 본서의 첫 번째 대목으로서 묶어서 이해합니다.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일 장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는 잠언서 전체의 서론 부분이 되는 동시에 이 잠언서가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전체적인 제목이 제시되어 있고요. 이어진 일 장 팔 절로부터 구 장 십팔 절까지의 내용은 하나의 큰 이야기를 전하는 한 묶음으로서 여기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지혜의 교훈을 전합니다. 몇 가지 나온다고 그랬습니까? 열세 가지가 나온다고 그랬죠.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칠 장까지 내용을 배웠는데 열두 개의 교훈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팔 장에서는 전체 열세 개의 교훈 중에서 마지막 한 가지 남은 교훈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잠언의 전체 구조를 여러분이 머리에, 머리에 이렇게 두고 있는 상태에서 이 잠언서를 보게 되면 전체적인 흐름과 맥락과 또 연관성과 주제를 파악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얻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중간 점검 차원에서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을 전해드렸고요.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팔 장이 이제 열세 개의 교훈 중에서 마지막 교훈으로서 전해주고 있는데, 이 내용이 그렇다고 해서 앞에 전했던 교훈들과 완전히 새로운 내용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과거로부터 내려오는 지혜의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세대에서도 늘 가르쳐지고 강조되고 반복되어졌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잠언의 첫 번째 큰 대목이라고 할 수 있는 일 장과 구 장에서 다시 말해서 지혜 있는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교훈하고 있는 이 내용도 사실적으로 보면 그 매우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강조되어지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본서의 첫 번째 큰 대지의 마지막 교훈을 전하고 있는 팔 장도 앞서 언급한 지혜의 교훈과 일맥상통하는 그런 교훈을 전하고 있는데요. 일 장 칠 절을 보면 본서의 서론의 본론이면서 본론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주제가 언급되어 있지요. 그것이 뭐냐면 한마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언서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전하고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지혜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베푸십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가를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곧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는 삶인데, 우리가 일 장에서 구 장까지 그동안, 아, 칠 장까지 배웠죠. 열두 가지의 교훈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즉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는 삶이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즐겁고 감사하게 행하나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은 미워하고 멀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혜로운 삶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고자 할 때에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지혜가 무엇인지를 배우고 습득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지혜인지 알 수 없는데 어떻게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잠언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하나님의 지혜를 엮어놓은 대표적인 지혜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잠언 팔 장의 첫 번째 단락이 되고 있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지혜가 마치 사람인 것처럼 직접 목소리를 높여서 지혜를 전하는 그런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문학적으로 일종의 의인화법이라고 하지요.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본문에 언급된 지혜는 문법적으로 보면 여성형 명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 이게 재밌는 것인데요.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지혜는 그래서 지혜의 여인으로서 소개되어지고 인격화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잠언서에서 지혜를 지혜의 여인으로 묘사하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육 장 후반부부터 칠 장 전체에 걸쳐서 어, 살펴보았던 믿는 자를 미혹하는 바로 음녀라고 하는 존재와 대조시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잠언서에서 말하는 음녀와 지혜는 여성으로 묘사되어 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둘은 그 외의 모든 면에서 완전히 다른 존재입니다. 음녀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그녀의 입에서 나오는 달콤한 말들이 있지만 순식간에 사람을 죄악의 구렁텅이로 몰아 넣을 정도로 미끄럽고 또한 육체와 영혼의 치명적인 상해를 끼칠 만큼 그의 말들은 날카롭습니다. 그뿐이 아니지요. 사람을 죄악으로 이끌기 위해서 마치 덫을 놓은 사냥꾼처럼 호시탐탐 기회를 엿봅니다. 화려한 외모와 부드러운 말과 관능미 있는 퇴폐적인 몸짓으로 다가오지만 그녀의 집은 죽음의 함정과 같습니다.
음녀는 자신이 원하는 목적을 이루기까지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늘 두껍고 진한 화장으로 민낯을 가리고 역겨운 향수로 썩은 마음의 냄새를 감추려 합니다. 그리고는 도시 어귀에 있는 어둡고 음산한 곳에 기다리고 있다가 먹이로 삼을 만한 대상이 지나가면 득달같이 달려와서 은밀하고 달콤한 음성으로 속삭이고 육감적인 몸을 내어 보여주고 냅다 손을 잡아 이끌어서 더 후미진 곳으로 곳에 위치한 사망과 심판의 자신의 집으로 데려갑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음녀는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까지 몰래 들어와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잘못된 성경 해석과 달콤한 거짓 교리를 내세워서 교회 안에 있는 어리석고 분별력 없는 자들을 유린하고 교회를 매우 어지럽힙니다. 바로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 거짓 형제들이 그런 자들입니다. 그런 음녀에 비해서 오늘 본장에서 소개하고 있는 지혜의 여인의 모습은 너무나 다르지요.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음녀는 죽음으로 이끌기 위해서 늘 속이는 말을 합니다. 그러나 지혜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언제나 지혜를 권합니다. 음녀의 집에는 죽음과 심판이 기다리고 있지만 지혜, 지혜의 집에는 진리와 생명이 풍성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음녀는 사람이 눈에 띄지 않는 어둡고 음산한 곳에서 음란한 몸짓과 거짓된 속삭임으로 사람을 유인하려 하지만 지혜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공개적인 장소에서 오직 진리만을 소리 높여 전합니다. 지혜의 이런 모습을 오늘 잠언 기자는 본문 일 절에 삼 절에 잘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우선, 우선 일 절을 보세요. 잠언 기자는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라고 마치 지혜가 말씀 사역자인 것처럼, 말씀 사역자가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을 지혜의 자리로 초대하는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혜와 명철은 같은 의미겠지요. 그런데 지혜가, 자, 지혜를 어디에서 전하는지 보십시오. 높은 곳, 길가, 사거리, 성문곁과 마을 입구, 여러 출입구에서 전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아까 제가 음녀와 대조된다고 그랬어요. 음녀는 어떻습니까? 늘 음침한 데 숨어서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가 그를 은밀하게 유혹하여 죽음과 사망의 길로 이끌어갑니다. 그러나 지혜는 어디에 숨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볼 수 있는 곳에서 자신의 실체를 온전히 드러냅니다. 이 음녀와 지혜 여인과의 차이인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준비하신 선물과 같습니다. 이러한 지혜의 성격은 그리스도의 복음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모든 세대의 교회와 말씀 사역자들을 향하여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모든 이에게 전파되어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사도행전 강해를 통해서 아주 분명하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구분 없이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에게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만 용서를 받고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하는 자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수고하고 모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죄악된 상태에 있는 모든 사람을 가리킵니다. 모든 인생에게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 인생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것 같이 여겨지는 것은 바로 죄 때문입니다. 사람은 스스로 죄의 상태뿐만 아니라 죄의 책임과 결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로 말미암아 완전히 부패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복음을 통해서 그러한 죄인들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죄인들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어떤 죄인이라도 복음을 듣고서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주님을 참되고 유일한 구주로 고백하는 이마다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읽은 팔 장 본문은 이 같은 복음 진리를 지혜가 어디서든지 모든 사람을 부르고 초대하는 상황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 절은 지혜가 부르고 초청하는 대상이 명시되어 있지요. 지혜는 사람들을 향해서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라고 외칩니다. 여러분, 지혜가 소리 높여 부르는 대상이 누구입니까?
인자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죠. 인자란 사람의 아들들을 가리킵니다. 즉 인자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지음받은 사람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즉 남자든 여자든 어른이든 아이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강한 자든 약한 자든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든 낮은 위치에 있는 자든 지혜로운 자든 어리석은 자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누구든 지혜의 부름을 받고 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기를 원치 않는다면, 최종적인 삶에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지기를 원치 않는다면 복음으로 제시되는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을 주님으로 믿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이처럼 죄인은, 죄인된 사람은 구원으로 이끄는 그러한 지혜를 아무나 누구나 가질 수 있다고 성경은 잠언 기자는 가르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지혜는 어떤 특별한 자격을 갖지 못하도, 못해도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지 않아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지혜는 하나님이 거저 나눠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지혜가 가치가 없는 것이거나 원래 값싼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존귀하고 값진 것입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이 지혜를 아무나 와서 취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잠언서에 보게 되면 이 하나님의 지혜를 금과 은과 같은 보화로 비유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금과 은 같은 보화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가치에 걸맞는 가치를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성분들이 잘 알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어떤 좋은 주얼리를 가지려면 그의 그 가격에 합당한 금액을 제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을 얻을 만한 어떤 대단한 업적이나 공로나 자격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훈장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보화도 얻을 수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지혜는 어떻다고요? 거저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내가 원하는 어떤 귀중한 것은 반드시 값을 치러야 되는 것이고 그것에 대한 자격과 가치가 나에게 있어야 하는 것인데, 성경에서는 금은보다 더 귀하고 가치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거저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데도 우리 자신의 것이 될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값을 우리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누구라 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도록 지혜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그들을 힘써 부르고 목소리를 높여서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혜의 소리를 듣는 모든 사람이 다 같은 반응을 보일까요? 성의 높은 곳에서, 길가에서, 사거리에서, 사람들이 오고 다니는 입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보화보다 더 좋은 지혜를 거저 주신다고, 그래야 이 지혜를 얻는 자마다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목소리 높여 외칠 때에 분명히 많은 사람이 들을 것이지만, 그러나 누구나 동일한 반응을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어리석고 거만한 사람은 복음을 전해 들어도 아무런 관심을 갖지 않을 뿐만 아니라 깨달음은 그들에게는 없습니다. 그런데 오 절을 보게 되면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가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고 말씀하죠. 자, 이 말씀을 그냥 문맥과 상관없이 설명 없이만 들으면 어떤 식으로 이야기 될까요? 아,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이라도 내가 노력하면 지혜를 얻으려고 애를 쓰면 그러면 점점 더 명철해지고 마음이 깨끗해질 수 있구나 라고 하는 식으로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경의 가르침과는 전혀 다른 주장입니다. 영적으로 미련하고 교만한 사람은 신령한 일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도 깨달음도 얻지 못합니다. 지혜와 명철을 손에 가져다 준들 취하지 않습니다. 마치 그것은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는 것 같고 진주를 돼지에게 던져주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영적으로 어리석고 교만한 사람은 스스로는 결코 지혜를 깨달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잠언 일 장에 나오는 말씀을 그대로 재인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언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을 한번 보세요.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혼화는 길머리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가로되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내용은 오늘 읽은 팔 장 일 절로 삼 절의 내용과 거의 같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일 장 이 절하고 이십삼 절을 보세요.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하십니다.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고 교만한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는 것입니까? 지혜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지혜를 미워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도 실은 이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하고 멸시하던 자리에 있었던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랬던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말씀 듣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에게 이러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어리석고 교만한 우리가 열심히 지혜로워지길 원하고 명철해지길 원함으로 인하여 이런 변화가 우리에게 발생한 것일까요? 성경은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 답이 일 장 이십삼 절에 있습니다. 이십삼 절 보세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에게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죄와 허물 가운데 죽었던 우리, 참으로 어리석고 교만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심판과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지금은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 속에서 구원의 소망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가? 이런 변화가 우리에게 어떻게 발생할 수 있는가? 오늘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영인 성령을 부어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듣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게 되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으로 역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덕에 하나님에 관한 신령한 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으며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는 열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사도행전의 역사를 통해서도 확인하지 않습니까? 그토록 하나님 앞에 메마르고 척박한 하나님을 미워하고 진리를 거부하는 마음을 가졌던 그 인생들에게 하나님에 대하여 관심을 갖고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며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될 수 있었던 그 근원적인 원인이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들의 마음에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팔 장 오 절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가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의 어떤 노력과 수고와 열심으로 지혜로워져야 한다거나 우리의 무엇으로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을 듣고 깨달으며 또 주신 말씀의 뜻에 따라 순종하려는 애씀과 수고를 아끼지 말라. 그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이요 하나님의 지혜로운 지혜를 가지고 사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한 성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거저 후히 주시는 지혜와 명철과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주간 또 세상 속에서의 삶 가운데 있었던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존재됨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줄을 상기시켜 주시고 또 우리가 세상에서 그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방불하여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가치 있고 아름다운 본분인 줄을 알게 하시사 이 거룩한 날에 우리를 하나님의 전으로 불러 모아주신 줄로 믿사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 이 거룩한 날에 잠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세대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속하여 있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전하여 주시는 진리의 지혜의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사오니 마음에 잘 품고 오늘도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며 거룩한 회중 가운데 아름다운 교제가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롭게 하시고 지혜로 살아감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